시침이 먼저냐 분침이 먼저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늘은 시침과 분침 각도를 재는 것에 대해서 절대 틀리지 않는 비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계 문제 계산 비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건데요. 시계 문제는 계산이 너무 어려워요. 공식이 있긴 하지만 규칙을 알아봅시다. 공식만 외우면 유형이 바뀌게 되면 풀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번에 했던 거 한번 복습을 해보면요. 시침은 1시간에 30도를 이동하니까 60으로 나눠주면은 1분에 0.5도, 분침은 1시간에 360도를 이동하니까 360도를 60으로 나누면 1분에 6도를 간다는 걸 꼭 외워주셔야 돼요. 시침은 더 앞에서 출발한다고 했죠. 그래서 1시에 출발할 때는 1시 곱하기 30도, 4시에서 출발할 때는 4시 곱하기 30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몇 가지 문제를 가지고 한번 다뤄볼 건데요. 3시에서 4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60도 각도를 이루는 시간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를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60도를 어떻게 이룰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침이 앞에 분침이 뒤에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분침이 추월하여서 분침이 시침 앞에 있는 경우도 있겠죠. 아, 그래서 답이 두 개씩 나왔군요. 시침이 앞에 분침이 뒤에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시침은 3시 시작을 했으니까 30도를 곱해주고 더하기 0.5x를 해주고 분침은 6x만큼 간다 그랬죠. 시침에서 분침을 빼면은 90 더하기 0.5x 빼기 6x가 될 것이고요. 90 빼기 5.5x는 60도 차이가 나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분침이 시침 앞에 있는 경우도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침에서 시침만 빼주면 되는데요. 반대로 6x에서 90 더하기 0.5x를 해주시면 됩니다. 5.5x 빼기 90은 60도가 되겠죠? 계산을 한번 동시에 해볼 건데요. 시침에서 분침을 뺀 거랑 분침에서 시침을 뺀 거는 계산 방법이 유사합니다. 60을 왼쪽으로 넘기면 30은 5.5x가 될 것이고 90을 오른쪽으로 보내면은 150이 되겠죠?
5.5를 양변에 나누어주면은 5.5분의 30, 5.5분의 150이 되는데요. 이 계산은 번분수를 해 써주면은 간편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30은 1분의 30, 5.5는 10분의 50으로 해주면은 1과 55는 분모로 보내주시고 파란색에 있는 30과 10은 분자에 놓으면 되는데요. 5로 나누어 주시면 11분의 60이 되고 대략 5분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5.5분의 150 같은 경우도 빨간색 부분이 분모로 가고 파란색 부분을 곱한 게 분자로 가게 되는데요. 이거를 5로 나누면 11분의 300이 되고 이거는 계산해 보면은 약 27분 정도가 돼서 이 시계 문제 풀 때는 번분수 계산 방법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문제의 중요한 점은 3시에서 4시 사이라 그랬죠? 그래서 꼭 시간인 3시를 앞에 붙여줘야지 정답입니다. 일직선을 이룰 때는 어떻게 되나요? 3시에서 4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직선을 이루는 시간을 구하라, 이런 문제도 나오는데요. 한번 이거는 그림으로 그려볼 건데요. 시침은 3시에서 4시 사이에만 있습니다. 한번 일직선이 되는 거를 그려보니까 저쪽 9에서 10 사이에 있죠. 이렇게 그려보니까 분침이 더 빠르게 가네요. 결국 분침에서 시침을 빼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침은 3시에 시작을 했으니까 3시에서 30도를 곱한 다음에 0.5x를 더하고 분침은 6x겠죠. 분침이 더 앞에 있으니까 분침에서 시침을 빼주시면은 6x에서 90 더하기 0.5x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5.5x 빼기 90은 일직선은 180도를 의미하니까 180이다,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5.5x 빼기 90이 180도입니다. 90을 오른쪽으로 넘겨주면은 270이죠. 그래서 x는 5.5를 270으로 나누면 되는데요. 이 계산도 번분수를 하면 편합니다. 파란색 길이가 분자, 빨간색 길이 곱한 게 분모가 됩니다. 그래서 55분의 2700이 되고요. 5로 나누어주면 11분의 540이죠. 이거를 540을 11로 나눠준다면 대략 49분 정도가 나옵니다. 번분수 계산 꼭 연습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7시에서 8시 사이에 일직선 있는 것도 한번 해볼 건데요. 시침이 7시에서 8시 사이에 있겠죠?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은 반대편에 있는 1에서 2 사이에 분침이 있어야 됩니다. 이 말은 곧 시침이 더 빨리 가야 한다는 거죠.
시침에서 그러면 분침을 빼면 되겠죠? 이 계산은 한번 스스로 풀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그러면 시침과 분침이 일치할 때는 어떻게 되나요? 4시에서 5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시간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시침이 4시에서 5시 사이에 있죠. 그래서 시침은 4시 곱하기 30도 더하기 0.5x, 분침은 6x인데요. 일치한다는 거는 빼면은 0도란 소리거든요. 왜냐면 각도가 없으니까 빼주면 0이 나와야 됩니다. 일치하면은 빼주면 0인데요. 분침에서 시침을 빼던 시침에서 분침을 빼던 어떻게 해도 0입니다. 그래서 시침은 4 곱하기 30도 더하기 0.5x, 분침은 6x니까 시침에서 분침을 빼면은 120 더하기 0.5x 빼기 6x, 이게 0도가 돼야 되거든요. 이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시침에서 분침을 빼면 0도니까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마이너스 5.5x를 넘겨주면은 5.5x가 되겠죠. 그래서 120을 5.5로 나누어주면은 이것도 번분수를 이용해서 빨간색들이 곱한 게 분모, 파란색끼리 곱한 게 분자입니다. 그래서 5로 나누어주니까 11분의 240. 그래서 요거를 240을 11로 나눠주면은 약 21분이 됩니다. 번분수 계산 꼭 연습해 주세요. 시계 문제의 포인트는 시침과 분침, 뭐가 앞에일까를 꼭 생각해 주는 게 중요하죠. 다음 수업은 시침과 분침 계산을 절대값으로 하는 것을 배워볼 건데요. 이것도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다음에 더 자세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포인트는 시침과 분침이 일치할 때는 0도 차이고 시침과 분침이 일직선일 때는 180도 차이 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좋은 수학 강의 영상도 있으니까 추천 강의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다음에도 꼭 한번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